찬송 부르겠습니다. 이백삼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세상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 맞아 길이 같이 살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괴로움 없고 죽음 없는 하늘나라 올라가 그 생명의 강가에서 편히 쉬게 되리라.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천국에는 해와 달과 별과 등불 없어도 하늘나라 밝은 빛이 찬란하게 비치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하늘나라 찬양소리 쉴 새 없이 들리고 거문고와 소리 청아하고 묘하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만국 백성 사면에서 주의 보좌 둘러서 천사 노래 화답하며 길이 찬양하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할렐루야. 이백삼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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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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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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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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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할렐루야. 예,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주 앞에 나와 엎드려 주께 경배와 찬양을 드립니다. 머리 숙인 사랑하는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다 기억하시고 하늘 문을 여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큰 믿음을 주시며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복을 받아 창성하게 하시고 힘써 복음 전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학대와 억압받는 중국 땅과 그리고 죽음의 전쟁터와 온 세상에 흩어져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신실한 종들과 성도들, 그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눈동자처럼 주님께서 악한 자가 만지지 못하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필요한 물질과 인재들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역하는 현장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온 성도들에게 말씀을 들을 귀를 주시고 말씀을 따라 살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아, 이십팔 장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히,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요하면서 굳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사람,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항상 경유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굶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음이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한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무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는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마지막 절 같이 봅니다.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잠언 이십팔 장은 의인과 악인에 대한 묘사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특징을 대조하고 그에 따른 축복과 멸망의 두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렇게 함으로 지혜로운 길을 선택하라, 그렇게 교훈하는 겁니다. 악인은 멸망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번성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 네, 그렇게 말합니다. 더구나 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않은 폭우와 같다. 네, 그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네, 여유를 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너무 냉혹하고 지독하고 잔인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네, 신명기 칠 장 이십육 절을 보면 가증한 것은 멸망한다고 말했고요. 역대하 삼십 장 칠 절에서는 범죄한 자 역시 멸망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형통합니다. 일 절에 보더라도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 또 이 절 하반절에 보더라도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나라는 장구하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행실은 자신을 이롭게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은혜를 입힙니다. 의인의 경영은 가난해, 가난한 사람이나 약한 사람에게도 사랑과 공의를 베풀기 때문이죠. 그래서 육 절에, 오 절에 보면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 그랬습니다. 모든 것을 깨달으니까 의와 공정을 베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십니다. 또 시편 구십이 편 십이 절에 보니까 번성케 한다고 말씀하셨죠. 시 일 편에서도요. 의인에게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사시사철 푸르고 과실을 맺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욥기 삼십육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을 높이는 의인에게는 그의 삶을 번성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켜라 그렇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 절에 보면은 악인은 율법을 버리는 자를 칭찬하지만 의인은 율법을 지키는 자를 예, 그 칭찬하는 겁니다. 그게 다릅니다. 더구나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지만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나라들과 민족들의 흥망성쇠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흥하고 망하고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구 편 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사람을 소성케 한다고 말합니다. 회복시킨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삼 장 육 절을 보면 모세를 이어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의 건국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다 지키라고 말합니다. 다 지켜 행하고 그렇게 이야기했죠. 예, 이와 같이 의인과 의인은 복과 화를 구별하여 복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자기가 걷는 길이 망하는 길인 줄도 모르고 화를 선택하여 나가는 겁니다. 예, 또 의인은 이웃에게 공의를 행합니다. 진실과 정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약자를 돕고 사랑하는 것으로 예, 성도의 의무를 다하게 됩니다. 역대상 이십구 편 이십구 장 십칠 절을 보면요, 이웃에게 공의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이 칠 절 말씀을 보면요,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다. 율법을 지키는 자와 음식을 탐하는 자, 이 둘을 비교했죠. 음식을 탐하는 자는 음식만이 아닙니다. 세속의 것을 다 탐합니다. 물질도 탐하고 명예도 탐하고 그리고 온갖 욕심을 다 탐하고요. 근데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웃에게 공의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악한 마음을 품고 죄를 숨기고 그것을 마치 선한 것이처럼 위장하는 자는요, 재앙의 멸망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버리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구원과 복을 얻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구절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율법을 듣지 않으면은 그 기도도 가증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이야기죠. 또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의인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의인이 큰 부자가 못 되더라도 하나님의 의를 행하려고 노력하니까 그 주변 사람들에게 그 영향이 끼쳐집니다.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숨습니다. 손에 있는 권세와 물질과 세속의 영화를 가지고서 사람을 억압하고 압제하기 때문입니다. 예. 또 이웃에게 공의를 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의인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장수와 구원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음의 욕심을 품고 탐욕을 쫓고 진도를 따르면 결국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실과 인내가 우리에게 요구되어지고 하나님은 그런 성도에게 구원과 장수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삼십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그래야 그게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욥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명철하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미련하지 않다는 이야기죠. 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가 불쌍히 여김을 받는다. 십삼 절에서 이야기했죠. 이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죠. 죄를 버리는 것, 의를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 바로 이것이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 어떤 사람은 탐욕에 충성합니다. 욕심을 부리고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속적인 일에 충성하고 그 온 세상의 욕심에 앞에 충성하고 이러면 그 사람은 결국은 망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께 충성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실하고 온전해야 하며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하면서 말씀을 따라서 충성하는 겁니다. 그러나 탐심이 가득한 자는요, 예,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탐욕이 누군 뭡니까? 무지한 치리자가 탐욕을 품는다는 뜻입니다. 탐욕을 품기 때문에 포악을 크게 행하는 거죠. 사람이 뭐 관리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탐욕이 많은 사람은 주변 사람을 괴롭게 합니다. 온갖 욕심을 다 부리거든요. 친구들이 모여도 커피 한 잔 안 살려고 그러고, 다른 친구들은 뭐 밥을 세 번, 네 번 사도 자기는 한 번도 안 삽니다. 따라다니면서 얻어먹으려고만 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아는지 또 그렇게 식사하는 모임이 있으면 잘 나타납니다. 연락도 안 했는데. 뭐 이렇게 그 탐욕이 심한 사람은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사람이 자꾸 베풀고 칭찬을 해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전달하고 자랑하고 딴 사람에게 공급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사람도 역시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부정한 것을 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는 자신을 단정하게 하라. 단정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용모만 단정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일상생활에 있어가지고 단정하다는 뜻입니다. 언어도 단정하고 행동도 단정한 거죠. 사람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고 사람을 괴롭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를 위해서 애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무능을 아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복을 받는 거죠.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자기를 의지합니다. 돈을 의지하고 세속의 영화를 의지하죠. 그러다가 망합니다. 결국은요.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통치는 언제나 공의롭고 그리고 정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 의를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다가 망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구원을 받습니다. 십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을 따라 사는 자는 믿음과 회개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웃에게 좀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주 육십, 사십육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삼 년간에 걸쳐갖고 막 그 유럽과 중동 지역에 큰 기근이 일어납니다. 가뭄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도 힘을 다해가지고 주변 나라들을, 사람들을 구제해요. 또 주 이, 삼 세기 경에는요, 많은 병들이 창궐하고, 뭐 그 당시는 미개했으니까요. 뭐 병이 창궐하니까 농사도 제대로 지을 수가 없고 또 굶주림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예, 그때도 역시 교회가 나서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구제합니다. 로마 시대 교회는요, 예, 교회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바울 시대와 로마 시대는 다릅니다만요. 바울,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는 교회가 대여섯 개밖에 없었어요. 예, 그나마도 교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로마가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지배하고 그러면서 로마가 세계를 정복하는 전쟁을 시작하면서부터 로마의 그 기독교인들이 숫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다른 곳에서 로마로 몰려오게 되었죠. 왜냐고 하면은 로마에 살면은 징집을 잘 안 했습니다. 로마 시민들은 징집을 잘 안 하고 주변에 로마의 속국에서 징집을 많이 했어요. 군인들을요. 그 전쟁에 보냈던 겁니다. 기독교인들도 로마를 많이 찾아들었어요. 기독교, 그 로마의 기독교인들이 많아지는 거죠. 한때는 만 오천 명이나 됐다고 말합니다. 굉장한 숫자죠. 근데 그들이 주로 하는 일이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이었어요. 병든 자, 과부들을 돌보았습니다. 데시어스라는 황제가 있는데 그 데시어스 황제 때 로마 군대가 로마의 교회를 찾아와 교회 보물을 내놔라 그랬습니다. 교회가 무슨 뭐 금은 보화를 많이 숨기고 있는 줄 알고요. 그때 로렌티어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보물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 이 건물에 문을 하나 열어 보이는데 그 안에는요, 절름발이 또 반신불수의 고아들 뭐 이런 애들이 수백 명이 있는 겁니다. 전부 다 전쟁터에서 쫓겨나가지고 뭐 부모를 잃고서 전쟁터에 나와가지고 로마에 다니면서 거지가 된 거예요. 로마는 그래도 부자들이 많으니까 얻어먹을 게 있거든요. 근데 로마는 이런저런 사람들은 참 많이 차고 넘쳤습니다. 그런 사람들, 그런 아이들이 그래서 수백 명이 들어 차 있고 그들 교회가 구제하고 있는 겁니다. 네, 주 삼 세기 알렉산드리아 교회는 그때도 역시 그 핍박 때문에 교회가 많지 않았는데 약 만 오천 명 정도의 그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생활을 돌보아주고 그랬었습니다. 흑사병이 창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사병은 페스트죠. 폐페스트. 무섭습니다. 걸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죽어요. 그리고 환자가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병균이 공기로 전염이 돼요. 이 둘이 서갖고 말만 해도 병이 전염돼 버립니다. 그 폐가 썩어갖고 죽어요. 너무 무섭죠. 그러니 뭐 페스트로 죽었다 그러면은 사람이 가까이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체가 있고 저기 시체가 있고, 그러니까 동네가 뭐가 되겠습니까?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나서가지고요, 전부 시체를 모아가지고 화장을 하고 온 동네를 청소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소독을 하고.
이 그러면서 예, 불신자들도 기독교인이 하는, 하는 일을 보고 입을 벌리고 놀래요. 이 그러면서도 병에 걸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사하면 하나님이 돌보시고 지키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부자가 되어야 되고 높은 자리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얻어지는 힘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와 같은 힘있는 일에 쓰임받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악인이 많습니다. 그러나 악인의 틈바구니에서 숫자가 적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며 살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주변에 악인이 많다고 한탄하지 말고 내가 힘써서 하나님 앞에 복종하여 이 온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손으로 붙드시고 만지시고 하나님을 활짝 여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시기를 내 아버지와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품어주시고 의를 따라 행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아 창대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충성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물질의 복을 주시고 건강의 복을 주시옵소서. 핍절하고 가난하여 돈 끌어 다니지 않도록 해주시고 오히려 남에게 베푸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성도들 가정마다 복음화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부모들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승계되어 자녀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완악한 가족들 다 주님 앞으로 돌아와 변화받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전도하고 선교하고 영혼을 건지는 깨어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숫자가 늘어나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고 재정의 부흥도 주셔서 끝없이 구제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하나님 앞에 칭찬 듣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월달에 있는 국회의원 선거 위에 함께해 주시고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이 국회의원이 되지 못하게 하시고 그 악한 공산주의자들이 주축을 이루는 그런 정당이 생기지 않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이재명을 비롯해서 악한 자들이 계획하는 것들이 성사되지 못하도록 하나님 이 나라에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한동훈 씨 여러 정치인들에게 깨어있는 마음을 주시고 나라의 미래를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경건함으로 일을 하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 민족에게 큰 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새벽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열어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가슴에서 안식을 얻고 평안을 얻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기도하옵나이다.